안녕하세요. 세계 모든 종족 선교회 대표 조장현 목사입니다. 논티 성결교회의 귀한 선교 후원에 힘입어서 미얀마에는 지금 현재 5개 교회가 건축 중이거나 또 건축을 완료한 상태입니다. 먼저 2개의 교회가 건축 시작이 되었고 나중에 3개의 교회가 건축 지원되어서 지금 현재 열심히 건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기쁨의 좋은 보고를 드릴 수 있어서 퍽이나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논티 교회에서 지원한 타이누 교회는 이미 아름답게 잘 완공이 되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중에 이 성도님들이 우리도 더 아름다운 교회를 건축하고 싶은 그런 열심과 욕망을 따라서 지금 현재는 다시 교회가 완공된 이후에 타워를, 즉 종탑 비슷한 타워를 지금 건축하려고 또 앞부분을 지금 확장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. 두 번째로 마짜이누 교회가 되겠습니다. 이 교회는 참으로 열악한 오지에 건축 중인 교회인데 시기적으로 또 시간적으로 보면은 이미 다 완공이 되어야 하는 그런 교회이지만 현재 약 90% 정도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현재 열심히 페인팅을 지금 페인트를 칠하고 있고 조만간 완공을 목표로 두고 있는 교회가 되겠습니다. 세 번째 교회는 사퉁교회가 되겠습니다. 사퉁교회는 라카인주에 있는 교회고요. 지금 현재 미얀마에서 가장 어떤 면에서는 정치적으로 또 어려운 상황에 처한 교회인데 85% 정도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고, 또 네 번째로 코칸탄 교회는 약 80% 정도의 공정률을 보이고, 저희가 사실은 예정대로라면 8월 안에 코칸탄 교회가 완공되리라 예정을 했지만 또 역시 마찬가지로 정치적인 부분 또 코로나 봉쇄로 인한 어려움 때문에 현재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는데 계속 기도해 주신다면 역시 코칸탄 교회도 올해 안에 잘 완공이 될 목표로 두고 있는 교회가 되겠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교회는 밀롱총 교회인데 여러 교회들보다 공정률이 조금 퍼센티지가 좀 낮은 약 50% 정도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역시 코로나 문제 또 정치적인 문제가 잘 안정이 되면 2020년 안에는 밀롱총 교회도 잘 건축이 되어서 2021년도에는 이 5개 교회 모두 정말 우리 성도님들 또 목사님들 함께 가서 봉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.
미얀마 또 전 세계가 지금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시골 마을, 오지, 또 도시, 나 할 것 없이 코로나 봉쇄로 인해서 많은 그 어려움이 있는데요. 그 가운데에 특별히 사퉁교회, 고칸탄교회, 또 밀롱촌 교회는 정치적으로 민감한 라카인주에 소속된 그런 교회가 되겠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천히 또 기회가 되는 대로 교회를 건축함으로 인해서 나머지 세 개 교회도 올해 안에 잘 마무리될 거라 그런 예상을 하고요. 다시 한번 이 귀한 5개 교회가 미얀마 선교 현장의 건축 되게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마음을 모아주신 우리 논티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세계 모든 종족 선교회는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